차유람 선수의 첫 번째 공격입니다. 부드럽게 뒤돌리기로 파고 들어갑니다. 득점. 이 라운드 단식 한 경기 나와서 일 패 일 점 이공공 기록했습니다.
얇은 두께 쳐냈고 뒤돌리기가 오 쿠션으로 득점이 됐습니다. 일목적구는 두툼하게 횡단시켜 놓고 진행하는 옆돌리기로 예상이 되고요.
옆돌리기 공을 받았습니다. 옆돌리기 샷 깨끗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 출발 좋은데요, 차유람.
다시 한번 옆돌리기 시도합니다. 어, 조금은 얇은 두께와 회전 조합이 필요하지만 차유람 선수는 뭐 두께는 충분히 자신 있죠.
예, 두께 하면 차유람이죠. 옆돌리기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자, 차유람 선수가 삼 득점. 오늘 경기 전에 이 최성원 선수에게 계속 개인 레슨을 받았거든요.
아, 침착하게 지금 득점해 나가고 있고요.
예, 이 최성원 선수가 경기 전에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차유람 선수에게 뭔가 알려주고, 그리고 차유람 선수 계속 물어보고 안 되는 공을 계속 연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려운 공이라든지 이런 거를 최성원 선수가 잘 풀어줬습니다. 살짝
어우, 얇은 두께
이것도 괜찮군요.
좋습니다.
야, 이게 웬일입니까? 또 최성원 선수가 아, 역시 오늘 차유람 선수를 단식에 내보낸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 지금 두께는 사실 정말 까다로웠던 두께인데 워낙에 엇각의 기울기가, 빗각의 어, 기울기가 컸고 두께 쳐내기가 어려웠던 상황이었는데 차유람 선수 아주 깔끔하게
벤치 타임.
예,
성공시켰습니다.
벤치 타임아웃.
쓰리 뱅크 샷을 치기는 칠 것 같은데
양팀 벤치타임 한 개씩 남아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벤치 타임아웃. 점수는 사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지금 꼼꼼하게 최성원 선수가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벤치 타임아웃이 조금 재밌는 장면이 이렇게 항상 벤치 타임아웃 하면 리더가 나와서 선수 옆에서 속삭이듯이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 조용하게 얘기할 필요 있나요?
제가 마이크를 갖다 주겠습니다.
<laughs> 네.
뱅크샷. 자, 빨간 공 쪽으로 가는데, 아, 안 걸렸습니다.
아하, 네.
짧았네요. 그러나 정말 잘 쳤습니다.
네.
야, 이걸 근접하게 갖다 놨었네요.
쓰리 뱅크샷의 각도가 조금은 짧게 진행이 되면서 득점되지 않았고, 음, 뱅크샷 이전에 사 득점 자체가 굉장히 내용이 좋았던 그런 공격이었습니다.
예. 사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최혜미 선수 옆돌리기
좋습니다.
맞춰냈군요. 성공. 일단 두 선수들 모두 단식에서는 일 라운드에서 일 승을 거두고 있는데요. 자, 최혜미 선수는 그 일 승 했을 때에 워낙 좋았습니다. 최혜미 선수는 뒤돌리기로 빨간 공 좋습니다. 자, 엘피비에이에서 이제 챔피언이 된 선수 가운데 유일하게 왼손잡이 챔피언입니다. 최혜미 선수.
어, 바로 엎드립니다.
빠른데요. 거의 이 공은 최혜미 선수가 고민할 게 없었네요.
그렇죠. 또 워낙에 공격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선수기 때문에 <laughs> 네, 지금은 뭐 이미지 샷을 준비해봤고요.
어. <laughs> 예. 한번 동작을 취해봤고 연속 이 득점의 최혜미 선수입니다.
아, 지금은 앞돌리기 짧게 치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브릿지를
예. 아, 빨간 공의 방해를 넘어서 앞돌리기 갑니다.
어우, 맞춰냈어요.
방향도 괜찮은데요.
아, 대단합니다.
정확합니다. 야, 이건 놀라운 샷입니다.
오, 최혜미 선수 이렇게 굉장한 템포감에다가 이런 정확도를 보여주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또 바로 엎드립니다.
예, 어, 뱅크샷인데요.
네, one bank 넣어치기 일목적구와의 키스가 조금은 불안한, 아, 편하게 빠졌네요.
One bank shot. 이거 들어가면 분위기 잡습니다.
됐어요.
성공합니다. One bank shot 성공.
아, 그래서 코스타스 선수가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예. 저 웃음의 의미는 뭘까요? 오, 너무 잘 치는데 이런 웃음인가요? 야, one bank shot까지 고민도 안 하고 빠르게 공격 템포를 가져가고 있는 최혜미 선수입니다.
차유람 선수가 연속 사 점 이후에 추가 득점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벤치 타임.
벤치 타임아웃을 부르네요. 지금 자세를 딱 잡으려고 하니까 타임아웃. 모랄레스가 아, 그림을 그렸습니다. 어, 이상대 선수는 맞다. 이렇게 아, 끄덕이는 모습이었었고요.
아, 차유람 선수는 one bank 걸어치기를 시도하려고 했는데 어, 갑자기 빨간 공 쪽을 바라보는 걸로 봤을 때는 앞돌리기를 시도하는 것 같고요.
네. 벤치 타임아웃을 이제 모두 사용했습니다. 다섯 번째.
끌어서 이게 아, 적중합니다.
끌어옵니다. 코너로 들어가네요. 성공! 벤치 타임아웃의 득점. 모랄레스가 자신있게 아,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했거든요.
이제 이거를 왜 이걸 치라고 했냐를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 이거를 쳤을 경우 맞지 않았을 경우 내 공은 다시 올라가면서 빨간 공 쪽으로 가고요. 상대방 공인 노란 공을 쿠션에서 떼주지 않는 것도 생각보다 굉장히 큰, 어, 수비의 큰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앞돌리기 짧게 갑니다. 오, 키스.
어, 키스를 아슬아슬하게 피했네요.
오, 키스는 나오지 않았어요. 예.
네.
득점이 되면서 동점 육 대 육이 됐습니다.
동점.
키스가 한 번, 두 번. 오. 나오지 않았고 득점 성공.
뭐 이제 짧은 방향으로 맞추려고 했냐, 긴 방향으로 맞추려고 했냐에 따라서 내 공이 먼저 나와야 했었는지 내 공이 늦게 나와야 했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데 지금은 좀 판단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앞돌리기를 선택했는데
갑니다. 빗나가네요. 한 점 추가.
어, 지금은 비껴치기 각이 안 나왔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네요.
한 점 추가하면서 육 대 육 동점. 구 점 경기이기 때문에 이제 석점씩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육 대 육.
최혜미 선수가 이미지샷을 해봤고요.
아, 뭔가 주저주저 하다가 벤치의 도움을 받습니다.
벤치타임.
마찬가지로 웰컴 피닉스도 마지막 벤치 타임아웃을 시도, 썼습니다.
예. 최혜미 선수가 상당히 지금 어, 어려운 상황에서 서현민 선수가 나와서 차근차근 이야기해 줍니다. 또 카시토 코스타스도 뭔가 알려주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아마 서현민 선수가 이야기하는 게 맞다라고, 예, 어, 서현민 선수가 이야기하는 거나 아니면 카시토 코스타스가 생각하는 거하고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역회전을 주고 비껴치기를, 아, 이거를 맞춰냅니다.
야, 파고 들어왔어요. 득점 성공! 야, 참 벤치 타임아웃 이후에 득점 나오는 게 짜릿합니다.
아, 지금은 굉장히 어렵고 난이도가 높았던 역회전을 조금 사용하고 생각보다 강하지 않은 힘을 줘야 리버스 회전이 생기지 않고 일 쿠션에서만 역회전이 작용이 된 이후에 비껴치기에 뒤돌리기의 각도가 형성이 되는데 아주 깔끔하게 성공시켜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벤치의 힘을 알려주는 최혜미 선수의 공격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마무리로
아,
끝내기.
끝내기 뱅크샷 적중됐습니다. 최혜미!
들어갑니다. 대단합니다.
최혜미가 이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아, 최혜미 선수 역시 배짱이 두둑하다라는 표현을 좀 하고 싶은데 정말 공격적이고 자신 있는 플레이로 이번 육 세트를 최혜미 선수 걸로 만들었습니다.
위너 웰컴 저축은행 웰컴
그렇습니다. 어, 최혜미 선수가 이렇게 달라졌네요.
쇼스테스트 레전드 정말 멋진 경기를 펼쳤습니다.
엄청난 힘을 이 라운드 때 발휘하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아, 정말 공격력이 너무나 멋졌던 그런 육 세트였네요.
오늘 마무리는
예. 어, 이 경기 내용 자체가 너무 알찼고요.
라이어나 최혜미가
극적이고 또 재미도 있었습니다.
끝내버렸습니다.
끝내기 뱅크샷으로 이게 세트 끝뿐 아니라 경기 끝입니다. 아, 짜릿한 뱅크샷.
아, 정말 짜릿한 뱅크샷이네요.
쇼스가 오늘 승리하지 못했습니다만, 네,
야,
그,
이렇게 승부를 냈어요.
최혜미의 뱅크샷.
그리고 김세돈 선수도 멋진 활약했고요.
그 어느 때보다 이 마지막 마무리 뱅크샷이 참 제일 짜릿한 것 같아요.
마지막 세트 차유람 선수도 역시 멋진 경기를 펼쳐주었습니다.
예. 활짝 웃는 최혜미 선수입니다.
일, 이, 삼 춘이 네, 여러 가지 하네요.
최혜미 선수의 요즘은
네. 양 팀의 팀워크가 돋보이는 명승부였습니다.
그냥 때리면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아, 정말 좋은 극찬이죠, 사실은.
오늘 밤의 승자는 웰컴 저축은행 웰컴 피닉스입니다.
맞아요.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양팀의 이 라운드 맞대결 일 라운드에 이어서 이 라운드도 웰컴저축은행이 휴온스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최혜미 선수가 오늘 이제 마무리를 아주 잘해줬었는데 너무 기분 좋죠?
아, 네. <laughs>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감이요?
네네.
어, 그냥 이겨서 좋아요. <laughs>
네, 이겨서 좋다. <laughs> 예, 마지막 이제 육 세트 이 라운드 들어와서 이제 단식 첫 경기잖아요.
네.
그동안 이제 복식만 뛰었었는데 단식 첫 경기 딱 배정됐을 때의 느낌은 어땠나요?
어, 이번 라운드의 컨디션이 나쁘지가 않아서 캡틴께서 조금 도움을 주셔가지고 좀 자신감 얻고 육 세트에 나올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예, 예. 또 서현민 선수가 이 벤치 타임아웃 때 이 잘 알려줬잖아요.
네.
그때 그 최혜미 선수가 생각한 거하고는 어땠습니까?
아, 음, 맨 처음에는 다른 공을 봤는데 키스가 조금 보여서 이제 캡틴을 보게 되고 이제 벤치아웃을 써서 이제 의사를 여쭤봤더니 이제 그 공에 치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제 캡틴 믿고 쳤습니다.
아, 그래도 뭐 말해준 대로 수행하는 능력 자체가 대단한 거죠. 어, 일단은 최혜미 선수 경기를 봤을 때 어, 공격이 지-, 전개되는 속도감이 굉장히 빠릅니다.
네.
어, 연습을 할 때도 그렇게 빠른 템포감을 만들기 위해서 혹시 노력을 하는 게 있나요?
어, 아니요. 조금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되려 조금 천천히 치려고 하는 노력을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아, 그랬군요. 어쨌든 뭐 빠른 템포감으로 인해서 경기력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요즘에 뭐 연습을 할 때나 훈련을 할 때 특별한 뭐 비법이 있다면 좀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어, 당구를 많이 치면 된다.
<laughs> 아, 연습량이 많습니까?
예.
아니, 당구를 좀 많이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저 뒤에 이제 사이버 여전사 마음에 듭니까? 뒤에 사이버 여전사 있는데, 예.
아, 예, 사진은 마음에 안 들지만. <laughs>
예. 아, 이 라운드에 지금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일 라운드 때와 좀 달라진 면이 있을까요?
어, 일 라운드 때는 작년에 했던 성적이 있어서 뭔가 더 보여드리려고 이제 제 자신한테 좀 부담을 계속 줬던 것 같아요. 저한테. 근데 이 라운드에는 조금 부담을 덜고 팀원을 믿고 의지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좀 편하게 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음. 아, 더구나 지금 김영호 선수의 모습도 나옵니다만 이 김영호 선수가 이제 대체 선수로 왔잖아요.
네.
어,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아, 너무 귀여워요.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좀 그렇긴 하지만. <laughs>
<laughs> 예. 아, 이 두 선수들이 지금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웰컴저축은행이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승리를 거두게 됐는데, 어, 최혜미 선수 이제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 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음.
네. <laughs> 저희 배고프다 그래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어, 우리 저희 열심히 했기 때문에, 예, 배고프니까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최혜미 선수가 또 많이 드시죠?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웰컴 피닉스 화이팅!
네. 예.
화이팅!
이 최혜미 선수는 이 라운드 때, 어, 팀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현재 거두고 있고, 또 최혜미 선수의 활약으로 오늘, 어, 일, 뭐 승점 삼 점을 가져가게 되는, 어, 웰컴저축은행 웰컴 피닉스였습니다.